안녕하세요. 저희는 삼십 대 초반의 부부입니다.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 생활에 회의감을 느껴 이민을 알아보던 중 호주에 관심이 생겨 동반 퇴사를 하고 장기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. 과연 호주는 저희와 맞을까요?
참치 엄청 들어온데? 목 맥히는 거 아니야?
참치 좋아하잖아.
근데 너무 이제 마요 없이 그냥 참치 같아. <laughs> 이 텁텁한 느낌이 있어.
어때?
마요네즈가 비싼가?
왜?
마요네즈 안 쓴 거 같은데?
<laughs> 보여줄까?
응. 껍데기가 원래 그렇게 비싼 음식이었나? 응, 왜 안 먹어? 아, 다 먹은 거구나.
이거 내가 물론 이게 맛있긴 해. 카스테라 근데 이게 맛있긴 해. 근데 어
아니, 덩어리가 너무 크잖아. 그래서 음, 저걸 버린다고? 이랬는데, 아.
솔직히 이거 스물다섯 살까지 내가 이거 먹긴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몇, 응? 껍데기 왜 그래?
거기에 붙어있는 게 맛있어.
아, 붙은 거야. 어. 공항세를 안 내려면 버스 타고 한번 환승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. 제일 저렴한 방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버스 타고
트레인으로 갈아타는 거.
트레인을 안 탄다.
Wow, nice city view. Information for your stay.
우리가 여기서 이제 칠 박 팔 일 있는 거지.
Yeah. 몰랐죠? 보이지?
무지개. 나 이런 건 처음 봐, 살면서 바둑 체스 하는 거.
호주의 탑골공원이라니. 거긴 바둑이지, 여긴 체스야. 진짜 다들 진짜 자기의 삶을 산다.
진짜.
차 마시겠습니까? 쪼로로로로. 쪼로로로로. 아, 너무 귀엽다.
그 안에 진이 있는 거 아니야? 열어봐.
No. 눈 봐봐, 눈 파묻혀가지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.
성형 이랬던 친구를 왜 이렇게 만들었어?
어, 그거다, 그거.
뭐.
이랬는데 이거를 되십니다.
상큼해.
상큼해?
응. 건강해, 건강해.
일일 일 샐러드 하고 싶다며.
어느 정도 풀이 들어가줘야 또 배변이 원활하지.
자,
아, 확 먹어.
그래?
트름할 때 레몬 냄새나.
좋네, 향긋하고.
그러니까 상큼해.
나한테 많이 해줘.
원한다면.
하지 마.
그럼 안 하지. 오, 두 번 보네. 비비지 원, 투, 쓰리, 식스, 칠, 에프 이십.
드디어 필카. 그래도 멋있어.
근데 진짜 이런 데 살면 행복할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일을 안 해서 행복한 건가?
<laughs> 하긴 여기 사람들도
<laughs> 그냥 찌들어가지고 아유 씨, 아유 씨 이런 느낌 아니야?
일하시면
우리도 막 한국 직장인들 잘 안 가는 그런 느낌 아닐까?
그럴 수 있지.
야, wow, thank you.
맛있어?
음, 너무 맛있어.
이 안에 뭐가 막 씹히는 것도 많아.
피스타치오랑 무슨 맛이었지? 음, 너무 맛있어. 너무 조심해.
가보자구.
여기야?
어.
우와, 진짜 커. 맞지?
음.
이거?
살 거야 어떻게?
몰라. 콜스 한번 가보자. 왜?
결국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샀네.
엠프티.
여기가 뭐가 좋은데 깔끔한 느낌이다.
그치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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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코충 아니야, 지코충 맨날. 근데 이거 아니면은 <laughs> 이거 아니면 아니. 아니 사과 색깔이 진짜 예쁘다.
기브 애플. 와, 이거 배다?
응?
이거 배야, 배.
사과가 아니고 배야?
어.
우와.
예쁘지? 여기 있어라. 왜 여기 데려왔? 어, 이게 제일 단 사과.
색깔은 제일
밍밍한데, 그지? 예쁜 거 같은데? 찌 약간 이거는?
이게 그 블로그에서 카페에서 추천하는 주스야?
어. 펄프 없는 거 먹을래? 있는 거 먹을래?
어떤 게 나아?
몰라.
없는 애도 먹기 편한 거 아니야?
그런가? 뭐 취향 차이 아닐까?
깔끔한 걸로 가자 그러면.
이게 설탕이 없대.
어, 여기도 초바니가 조금 더 싸다. 이거 아까 칠 불인가 이랬는데 육 점 팔 불이네.
음. 결국에 찾아냈구나 끝까지.
라즈베리 먹을래? 망고 먹을래? 딸기 먹을래?
망고.
제일 덜 팔린 걸 보고도 망고를 선택한 당신. 뭐 더 사면 할인해주는 거 없나? 없네. 기대된다. 드디어.
초반이 뭔데?
드디어 너를 먹어보는 거야.
어떻게 먹는 거야 이제?
이거?
음.
와, 이거 아래 완전 <laughs> 와, 노랗, 노랗게 쫙 깔려 있었어.
먼저 먹어봐.
맛있어?
음.
엄청 달지 않다.
음.
그지? 아닌가?
맞아.
아니, 이거 모양이 너무 신기해. 벽돌이야, 벽돌.
아니 어제 우리가 일찍 잤잖아.
응.
한 일곱 시에 잠들었나? 한 열 시쯤인가? 예. 깨 있더라고. 다음날 한 새벽 네 시에 일어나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인드로 일곱 시에 잤는데 딱 보니까 꽤 말똥말똥하게 깨 있길래 그래서 그냥 어차피 여행도 왔고 내가 내일 뭐 회사 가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아 나도 그냥 차라리 수면 시간을 맞춰서 그래서 여봉이 안 자면 나도 안 자고 여봉이 자면 나도 잔다라는 마인드로 나도 그냥 일어났거든.
그럴 줄 알았지. 응.
그때
응. 졸린데?
뭐 더 잘 수는 있었겠지? 그냥 자려고 했으면.
언제든 잘 수 있을까?
어 근데 그 의미가 없잖아. 누군 졸리고 누군 안 졸리고 이렇게 되면 또 같이 여행하는데 좀 리듬이 달라지니까.
응. 밖에 막 시끄럽고 막, 막 다른 투숙객들 막, 막 소리 막 내고 막 이게 다 들리는 거야.
음.
근데 뭘 널 깨울 순 없으니까 혼자 옆에서 핸드폰 했지 뭐.
아.
혼자 깨가지고
음.
뭐 핸드폰 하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갑자기 너무 불안한 거야.
음. 뭐 억울하네.
그냥 여기에 이렇게 오랫동안 내가 여기서 여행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게 확 온 거지. 걱정과 부담과 괜히 그런 게.
음. 해외 가고 싶어 했잖아 오랫동안.
근데 약간 부담이 있지. 아, 이거 다 때려치고 돈도 안 버는데 이렇게 오래 돈 쓰면서 갔다 오는 게 맞나?
음. 음. 음.
그런 고민이 들었지.
그 돈을 쓴 만큼에 대한 뭔가를 꽉꽉 채워서 해야 되는데 내 체력이 그거에 음.
어, 안 되지, 안 되지. 나 약간 완벽함을 추구하려고 하잖아.
음.
그러니까 이게 여행 와서도 약간 빡세게 막 보자. 근데 뭐 그렇게 하면은 이제 몸도 힘들고 근데 마음도 힘드니까 어쩔 수 없다.
음. 음.
적당히 하자.
음.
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.
음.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는 장기 여행은 완전 처음이니까.
여행 보초 왕 나갑니다.
그리고 아무튼 뭐 그런 부담 있으면 저한테 항상 말해주고.
응.
일단은 오페라 카드를 사서 그거를 가지고 본다이비치 가자. 자재라고 해야 되나? 그걸 다 그냥 두 개 다 달라가지고 개성 있네. 근데 오늘 이틀 차지 지금. 다행이네 진짜. 뭔가 시간이 안 가는 게 다행인 느낌?
드디어 발이 되어줄 오팔 카드.
어, 짱 크잖아.
Thank you.
와. 얘는 약간 치과 맛이 나요. 향신료가. 고수? 약한 고수? 근데 맛있어. 근데 약간 맵다.
맛있는 볶음밥.
근데 우리 밥을 너무 많이 시켰나 봐. 다 밥이잖아. 그리고 일단 얘가 너무 기선제압 당했어, 나. 이 바닐라가 아주 맛돌이. 안에도 설탕이 엄청 발려있네. 야, 이거 맛 없을 수가 없다. 너무 맛있다.
새우 안 먹어도 돼?
아, 안 먹어.
새우 줄까?
아, 진짜 배불러. 나 진짜 그냥 없어요.
끝났어.
공간이 없어요. 너무 많이 시켰어. 깔끔한 마무리. 승리.
파도가 진짜 세다, 파도가. 파도가
너무 낭만이야.
발에 지금 모래가 있어가지고 의자가 떠 있거든? 저기까지 업어줄게.
안 돼. 진짜 무거워.
어, 이제 아파, 이제.
안 돼, 안 돼. 진짜 무거워.
이제 아파, 이제 아파.
아, 진짜 무거운데.
이거 아니.
안 돼. 너 자빠져.
아니, 안 자빠져.
아, 너 자빠지면 내 얼굴도 박살나.
<laughs> 절대 안 자빠져.
안 돼, 안 돼. 위험해, 위험해. 안 돼.
살짝만, 살짝만 해봐, 살짝만 그러면. 느낌만 볼게, 느낌만 볼게.
야, 너 진짜, 너 진짜 죽음이다.
에이, 뭐야.
<laughs> 아. <laughs> 야, 근데 웃긴 건 너도, 너도 맨발인데 왜 업어주는 거야?
<laughs> 나는 발 괜찮으니까.
아니. <laughs> 야, 비둘기냐고.
자.
<laughs> 비둘기 쇼냐고.
지금 파도가 바다로, 수영장으로 들어오거든?
형 들어와?
파도가 들어와, 파도가 들어와, 물로.
밥 먹고는 영화랑 딴 거, 아, 맛있는 거.
뭐? 끝? 여기 고기 어떡하고? 소시지는 어떡하고? 근데 이렇게 음식 남겨주면 좋아, 좋아하는 것 같아?
어.
<laughs>
아니야?
일단은 뭐 확정 짓진 않을게, 대답을. 지금 딱 시드니, 시드니가 비비드 시드니라는 축제 기간이어가지고 왔는데 지금 초입이죠, 초입.
잘 왔다, 그지?
지금 이게.
그걸 해가지고 영상을 확보해서 그거를 이제 거기에다 영상을 싸가지고.
어. 어. 이 나라의 분위기, 뭐 행복도 그런 게 한국이랑 더 좋아 보여, 여기가?
음, 근데 뭐 시드니만 와봐서 모르겠긴 한데 생각보다 다들 질서가 없다?
어.
근데 뭐 우리나라도 무단횡단 하는 사람들은 무단횡단 하긴 하니까. 근데 여기도 많이 하긴 해.
그럼 아직까지 한국이랑 여기에 아직 그 마음의 기울진 않았다.
아, 그냥 뭐. 근데 여기는 우리 가족도 없고 우리 둘밖에 없잖아.
아하. 그렇지.
외롭겠지?
외로울 수 있지. 이제 새로운 친구 만날 수도 있고.
집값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근데 여기는 이제 비싸고 이러니까 다들 막 칼퇴하고 막 일찍 퇴근하고 막 집에 붙어 있어야 돼. 집에서 놀아야 돼. 약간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내 집세 다 아까워. 약간 이런 거 아니야?
그런 아깝다는 생각을 할까?
아깝지 않을까? 아깝잖아.
어.
내 것도 아닌데 월세가 나가는 건데? 여기는 부동산의 가치가 계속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내려간다면 아 그래 이러고.